야, 인천공항 여객터미널 있는데 주차장이에요. 우리 코코랑 여기 공항에 그 영문 음성 검사 확인서 영문으로 바꾸는 거 하러 왔는데, 코코 잠깐만 기다리세요. 우리 강아지 여기다가 쉬를 했으니 이거를 닦고, 야, 그 공항 안에서는 딱 화장실 찾아 들어가고 거기서 쉬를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이 주차장이라 아마 대충 한 것 같아. 야, 깜짝 놀랐어요. 화장실로 들어가서 그 공항 바닥은 되게 깨끗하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가 그랬나 봐요. 쫙 들어가서 세상에 저 이쁜 놈이. 근데 여기 주차장이라 엄청 더워요. 이제 좀 있다가 들어가서 맞아, 우리 형님 그거 하고 다시 집으로 가야지. 근데 공항 바닥이 얼마나 깨끗한지. 근데 여기는 이제 지금 옛날 같으면 진짜 주차 어디다 해야 되나 막 이래야 되는데, 여기 지금 주차 차 하나도 없어요. 이거 보세요. 차 하나도 없어요.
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정부 지침에 따라 코로나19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여객터미널 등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항공기 발권, 귀환 원정 등 출국 심사 등 이동 및 대기 시 다른 사람과 최소 2m 이상 거리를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마스크 착용하라고 그러는데 사람도 보기 힘들고요. 진짜 여기 바스크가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. 주차구역에 뭐 A, B, C, D 저쪽에 어디야? H 구역에 그쪽에만 지하 1층은 H 구역에 그 차 한 30대 있나? 그렇고 다 여기 지금 주차 대행하는데 이쪽으로는 정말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. 엄청나죠? 와, 이 정도인 줄 몰랐어요. 와, 이러니 사람들 죽어난다 소리가 나오지. 코코야, 우리 이리 가자. 이제 우리 어디로 들어가, 우리 나온 자리 잘 찾아가야 돼, 코코야. 응. 그리 들어가, 아니, 우린 그리 들어갈 거 아니야. <laughs> 가서 봐, 우리 어디, 코코야, 우리 어디로 왔니? 큰일 났다. 아.